하루가 끝날 무렵 문득 마음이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지친 것 같고 대화를 나누지 않아도 머릿속이 복잡하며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어딘가 불편한 감각이 따라붙을 때가 있습니다. 그건 마음이 보내는 작은 신호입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지만 지금 나는 조금 시끄럽다라고 알려주는 신호죠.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정보 속을 지나갑니다. 누군가의 말, 해야 할 일, 오늘의 실수, 내일의 걱정, 그리고 비교, 기대, 압박, 역할, 일상의 모든 순간이 우리 마음의 작은 소리로 쌓입니다. 그 소리 하나하나는 작지만 조금씩 조금씩 겹쳐지며 어느새 마음의 공간을 가득 채워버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느 순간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왜 이렇게 피곤하지? 왜 아무 일도 없는데 마음이 복잡하지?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마음이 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머릿속에 소음이 너무 많아서 내면의 공간이 잠시 지나갈 여유조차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건 잘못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느끼고 고민하고 책임지고 사랑하고 그 모든 과정에서 마음은 자연스럽게 소음을 품게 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그 소음을 천천히 내려놓는 법을 배울 겁니다. 억지로 멈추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스스로 고요를 허락하는 방식으로. 고요는 거창한 곳에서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명상센터나 숲속 깊은 곳에 가야만 만나지는 않습니다. 고요는 지금 이 자리, 당신이 앉아있는 바로 그 공간에서 시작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멈추는 것입니다. 멈춤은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현대인에게 가장 어려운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늘 반응하며 살기 때문이죠. 메시지가 오면 즉시 확인하고, 생각이 떠오르면 바로 해결하려 하고, 잠깐의 정적도 어색하게 느끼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불안해지는 삶을 삽니다. 하지만 멈춤은 고요의 문을 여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지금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아주 느리게 내쉬어 보세요. 아무것도 할 필요 없습니다. 아무런 목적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느낌만 느껴보면 됩니다. 숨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단 한 번도 우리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존재를 거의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죠. 이 숨을 다시 느끼는 것, 그게 바로 멈춤입니다. 머릿속이 복잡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잡생각이 떠오르더라도 괜찮습니다. 생각을 지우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이렇게 말해주세요. 그래, 생각이 떠오르는구나. 이해해.
그 순간 마음의 소음은 천천히 아주 자연스럽게 잦아들기 시작합니다. 고요를 되찾는 방법은 무언가 특별한 기술이나 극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오히려 매우 작고 부드럽고 꾸준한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일. 잠들기 전에 삼 분 정적. 침대에 누웠을 때 핸드폰의 밝은 화면을 잠시 멀리해 보세요. 그리고 눈을 감고 하루 동안 지나간 감정들을 가볍게 스쳐 지나가게 둡니다. 붙잡지도 말고 억지로 떼어내지도 말고 그저 흐르게 두는 거죠. 마치 창밖으로 비가 내릴 때 우리가 비 한 방울 한 방울에 의미를 두지 않는 것처럼, 그러다 보면 마음속의 흐름이 조금 느려지고 고요가 스며들 자리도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아침에 일 분 쉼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핸드폰을 보는 대신 단 일 분만이라도 창밖의 빛을 바라보거나 방 안의 공기를 느껴보세요. 이 일 분은 당신의 하루 전체에 큰 파동을 만들어줍니다. 일상의 속도가 천천히 시작되기 때문에 마음의 소음도 함께 잦아듭니다. 삼. 걸으며 듣는 침묵. 음악도 영상도 사람의 목소리도 없는 짧은 산책을 해보세요. 사람들은 침묵을 두려워하지만 침묵은 마음을 치유하는 가장 오래된 방식입니다. 발이 땅을 딛는 소리, 옷이 스치는 소리, 바람이 지나가는 소리, 작은 소리들이 일상의 소음을 대신해 마음을 부드럽게 채워줍니다. 고요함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가끔 스스로에게 부드러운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내 마음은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까? 나는 무엇을 버티고 있었을까? 무엇을 내려놓으면 조금 더 편해질까? 이 질문들을 억지로 대답하려 하지 말고 그저 마음 깊은 곳으로 천천히 흘러가게 해보세요. 우리는 생각보다 자주 해야 하는 일은 기억하면서 내 마음이 원하는 것은 잊고 살아갑니다. 질문은 그 잊힌 목소리를 다시 깨웁니다. 그리고 마음이 스스로 대답을 찾아 나설 수 있도록 조용한 공간을 열어줍니다. 많은 사람들은 고요를 어딘가 특별한 장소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고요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고요는 늘 우리 곁에 있었고 그저 바쁜 삶에 가려져 눈에 띄지 않았을 뿐입니다. 고요는 당신이 마음을 열어줄 때 찾아옵니다. 당신이 멈추고, 당신이 듣고, 당신이 스스로에게 잠시 쉬어도 괜찮다고 말할 때 그제야 고요는 우리 곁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충분히 잘해왔고, 충분히 버텨왔고, 충분히 노력해왔습니다. 이제는 마음에게 잠깐의 따뜻한 고요를 허락해 주세요. 오늘만큼은 빠르게 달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무것도 이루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소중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마음은 고요해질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조용한 숨결처럼 스며들어 잠들기 전에 평화를 지켜주길 바랍니다..